맛지마니까야 제육십삼 경 말룽꺄 짧은 경. 말룽꺄 뿌따 존자가 부처님께 나아가 물었습니다. 세존이시여, 세상은 영원합니까? 영원하지 않습니까? 여래는 죽은 뒤에도 존재합니까? 존재하지 않습니까? 부처님은 이 질문들에 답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이 질문들은 괴로움을 줄이지도 않고 집착을 놓게 하지도 않으며 열반으로 인도하지도 않는다. 부처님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. 독 묻은 화살에 맞은 사람이 누가 쐈는지 왜 쐈는지를 따지느라 화살을 뽑지 않는다면 그는 죽고 말 것이다. 그러므로 말룽꺄 뿌따여, 내가 설명한 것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. 이것은 괴로움이다. 이것은 괴로움의 일어남이다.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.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. 이 말씀을 들은 말룽꺄 뿌따 존자는 기뻐하며 받아들였습니다. 말룽꺄 짧은 경. 세상을 설명하려 하지 말고 독화살을 뽑듯이 지금 이 괴로움부터 끝내라.